다리 아프실 것 같은데 <laughs> 앉으셔서 수업해 주셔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깻잎을 농사짓는데
네.
어떤 작물이든지 자기가 원하는 게 있거든요.
네.
원하는 걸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네.
깻잎은
깻잎이 원하는 영양분을 줘야 된다.
그렇죠.
네.
이 영양이 지금은 이제 우리가 깻잎을 농사지면 이 깻잎이 뭘 원하냐 이 책이거든요.
네네.
<clears throat> 깻잎은 그 12달을 짓기 때문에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 요 부분을 정해가 써야 돼요. 이게 뭐냐면 12월 31일이 1월 15일이 제일 춥다는 거죠.
네.
그럼 7월 30일이 제일 더운 거예요.
네.
그러면 4월 15일이 봄이고 10월 15일이 가을이에요.
가을.
중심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12월 15일부터 2월 15일까지 여기 겨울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3월 15일부터 5월 15일까지 봄.
네.
그럼 6월 15일부터 8월 15일까지 여름.
네.
9월 15일부터 11월 15일까지 가을. 그럼 이 네 동작 속에서 이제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제일 비싼 게 겨울에 비용이 많이 들어요.
네.
그렇죠? 근데 봄에는 비용이 적게 들죠.
그렇죠.
가격이 싸죠.
예, 예.
그 다음에 여름 있잖아요.
네네.
여름에 이제 여름에 지나고 못 심은 그 파종을 못 낸 시기에서 비싸겠죠.
예.
자, 그럼 여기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여기에서 우리는 돈을 찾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름 주기는 7월 30일에서 10월 15일 그 사이가
예. 지금 여기에서 덥거든요.
네.
그럼 7월 달부터는 모든 작물이 줄어들어요.
네네.
여름 작물이 겨울 작물이 끝이 나고 저온성 작물이 끝이 나고, 그럼 봄에 심은 배추도 또 7월달 되기 전에 끝이 나요.
네, 네.
더 고기에 못 사니까.
네.
그럼 우리가 재배되는 거는 여름에는 에어컨을 못 키워지니까 작물이 비싸고, 겨울에는 보일러 떼니까 기름값이 드니까 다른 사람 못 하니까 비싸겠죠.
네. 네. 네.
이제 요 두 개를 이용하죠. 그 다음에 봄에는 가격이 싼 애가 많아요. 그런데 가을에는 비싼 데가 많아 좀 있어요. 왜? 태풍이 불고 다른 농작물이 이런 실롱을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고온이나 그때 비싸진다.
네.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작물이 깻잎이 자라는데 제일 필요한 게 이제 우리가 토양에 살죠.
네.
토양에 살면 토양이 가져야 될 제일 첫째 조건이 식물이 자라는 게 수분
네.
35에서 45%.
네.
자, 이게 제일 중요하다. 여기 토양 수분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따라다녀요. 근데 그렇죠.
항상 그럼 사계절 내내 35%에서 45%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건가요?
그렇죠. 요게 맞아야만이 뿌리가 소화액을 내놨을 때 맞다는 거죠.
네, 네.
뿌리 소화액.
네.
그럼 깻잎에서 뿌리 소화액 맞아야 된다. 그럼 겨울에 이 시값은 2.7이에요.
네.
전기전도요. 그럼 여름에는 1.8이다.
네.
여기는 2.1이라는 거죠.
네.
자, 근데 노지는 조금 달라요.
네.
하우스에는 2.1이에요.
네, 네.
요거는 온도가 그 하우스를 잡아놓은 거기 때문에.
네, 네.
노지나 하우스는 똑같죠. 겨울에, 여름에는 똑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제 봄이나 가을에 노지가 있는 게 이 시값이 조금 더 높을 수 있어요.
음.
봄에 노지나 이거는 2.5 정도 괜찮아요. 가을에도 2.5가 되겠죠.
노지에 가요?
그렇죠. 이거는 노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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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노지. 그러면 하우스나 온도가 똑같은 노지하고 똑같은 시점 여름이죠.
네.
하우스 안이나 노지나 똑같아요, 온도가. 그럼 요거는 똑같다는 거죠.
하우스 안이나 노지나 겨우 여름엔 똑같다.
여름에 똑같아. 여름에는 똑같아. 온도가.
1.8 정도를 유지를 하면.
예, 여름에는 온도가 똑같아.
네네네.
하우스 안에서나 노지에서나 여름에 온도가 똑같아.
네네네네.
그래서 이 시값은 요래 잡으면 돼요. 세 등분 나눴죠. 그럼 네덜란드는 우리나라보다 온도가 약간 여름에 가까운 날씨죠. 여름이나 그 조금 더 산산한 날씨.
네.
그러면 겨울에 보다 우리나라에서 네덜란드 기술을 보면 안 맞아요. 이 시값 우리나라보다 작게 먹거든요.
네.
많이 먹고 적게 먹으면 양이 같아요. 겨울에 우리 적게 먹고 고농도로 먹어야 돼요.
음.
그럼 자주 안 주던 농도 높아야 돼요.
네네.
여름엔 양은 적게
자주.
자주.
네.
그렇죠. 이 시는 낮게 양은 많게. 그럼 여름에 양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럼 높게 아니고 낮게 자주 자주 줘야 된다.
네네.
그럼 이 시 1.8이거든요.
음.
그럼 이거를 갖다가 정확하게 맞추면 여기인데, 여기에서 0.5를 0.3을 빼서 1.5를 잡아라 이야기하거든요.
네. 네네.
요게.
네.
그 다음에 1.8을 잡아라.
네.
왜 이렇게 하냐면 이게 정확하게 토경에서 맞추려 그러면 잘못하면 넘치면 장애가 일어나기 때문에 실력이 되면 요 원칙을 맞추면 돼요.
네. 아, 좀 작은 듯이 안전하게.
그렇죠. 예, 약간 작은 듯하게 0.3 도 혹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올라간 적은 없어요.
네.
너무 자주 지금 올라가겠죠.
네.
근데 우리가 봄 우리가 이제 깻잎이 사는 비료값과 수분을 알고 나면 이제 그 비료의 성분을 알아야 돼요. 묵고 사는데 우리가 깻잎이 뭘 먹고 사냐? 깻잎한테 비빔밥을 먹이겠다.
네.
식물한테, 야한테 우리는 비빔밥을 먹이겠다. 깻잎 살도록.
네.
깻잎이 살도록 비빔밥을 먹이는데 여기에 밥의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 밥. 이 밥에 해당하는 건 질소.
네.
그 다음에 나물에 해당하는 거는 뭐냐?
인산가리 마그네슘이요.
인산, 가리, 칼슘,
네.
마그네슘. 자, 요 다음에 작은 거는 미량요소는 예,
네. 철, 붕소, 아연, 몰립덴.
양념에 해당하는 미량요소. 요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네.
이거 없어가지고 농사 잘못된 게 없고, 이거는 철저적으로 농사를 지어보면 밥이 없어서 잘못된 경우야.
네네.
그럼 이렇게 막 구성해야 될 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고 질소가 작아지고 나무랑 양념이 늘어나는 거예요.
음.
나물이.
네, 네.
그래서 깻잎이 배가 고파서 눈물을 흘린다.
음. 네네.
예. 깻잎이 자, 이렇게 매달려 올라갈 때 얘네들이 잎 테두리에 여기에 물방울 맺혀요. 방울방울 맺히죠.
네네.
왜 방울방울 맺히냐면 배가 고파서 눈물을 흘린다. 밥이 작아서.
네. 네.
밥이 작아서 눈물을 흘리면 뭐가 되겠습니까? 배고파서 눈물 흘리는 날 크겠냐고요?
안 크죠.
아가 이상한 기형을 되죠.
예.
예, 자, 예, 병도 자주 오고.
병이 자주 오고요.
자, 이 뿌리는 뿌리는 반찬을 많이 먹고 있다. 이거 이제 나물을, 밥을 못 먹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나물을 나물이나 양념만 먹고 밥이 적었다. 그래서 이 밥을 늘려줘라.
네.
밥을. 이 밥을 질소량을 늘리자면, 질소는 요소거든요.
네, 네.
질소가 뭐냐? 우리가 잘 쓰는 요소. 요소를 갖다가 우리는 100평에 얼마나 줄 거냐, 그렇죠? 지금 토양 분석에 인산가리가 많으니까 한 3년은 요소만 줘도 된다.
네. 3년 동안요? 아, 네, 네.
예. 유기물은 또 이 틀에 따라서 좀 적으면 조금씩 보충해 줘도 되는데 퇴비는 줄 필요 없다.
음.
철철이.
유기물 같은 경우 선생님 깨밭에는 아니, 아, 톱밥을 넣어주라고요?
톱밥. 그러니까 톱밥을 사서 있어.
어.
막 조금.
톱밥을 그럼 목재소에서 그 외에서 나오는
같은. 예, 그래. 톱밥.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빠진 게 토양 분석에서 요거는 나오는데 유기물도 나오는데 뭐가 없느냐면 질소가 분석이 안 나오죠. 표가.
네.
예, 그래서 그게 제일 문제거든요. 우리가 이 비료를 요것들은 흙에 토양에 얘들은 플러스 전극이에요. 그래서 흙 마이너스에 결합이 돼 있죠. 근데 얘는 마이너스 전극이기 때문에 흙이 마이너스 전극이기 때문에 결합할 데가 없죠.
네.
얘는 필요한 결합의 결합체가 뭐냐면 유기물이거든요. 유기물에 결합이 돼야 돼.
네, 네, 네.
자기 질소 분자는 마이너스 전극, 흙이 분자에 들어 잡아 당기질 않아요. 얘는 붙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질소를 너무 적게 줘서 다 먹어버리고 없어서 배가 고파서 이슬을 맺는다.
네, 네.
눈물을 흘린다는 거죠.
음.
배가 고파서 눈물을 흘리는 놈이 뭐가 잘 되겠냐고. 깨를 따다가 보면 뿌리가 쑥쑥 빠지죠. 잎이 까뒤집어지죠.
그렇죠. 네.
깨궁이 가늘죠. 마디가 늘어지죠.
네.
마디가 늘어지는 건 비료가 작아서 배가 고파서 키만 큰 거예요. 햇빛 보려고.
음. 음.
그죠? 그래서
저는 그걸 반대로 생각하고 있어요.
키가 크면 우리가 비료가 많아서 키가 크면 비료가 작아서 그렇다.
네.
키가 크면 비료가 작아서 그렇다. 키가 작게 만들라.
그러면요, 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제가 사진을 못 찍어 왔는데 다른 데는 다 정상적으로 잘 크는데요.
예.
어느 한 부분만 그렇게 시들이 해가지고 잎이 이렇게 밑으로 처진 그 염류집적이라고 뭐 이렇게
아, 그게 이제 그 자리에 염류집집이라는 말 절대 하지 말고, 염류집집이 잘못하면 요소 많이 줬다 소리 비슷하게 들리거든요. 그렇게
아니 그렇게 다들 얘기를 하시고
지도 모르는 게 뭘 가르쳐 너한테 이야기해. 아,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많아서 나물이 많아서 밥이 작아서 일어난 일이다.
네.
이제 이해되죠?
음.
질소가 늘어나면 잎이 두꺼워지고 광합성을 해서 잎에 탄수화물 많아져서 통통하게 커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렇게 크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제 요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네.
이제 뿌리에는 이제 우리 집에는 너무나 인산가리 과다되어 있기 때문에 요소밖에 줄 게 없어요.
네.
질소 아주 간단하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얘들이 아랫잎이 요게 죽을 거냐 살 거냐, 요거를 이정표를 달아놓으면 요 놈이 이상하면 뭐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질소가 없어요. 배고파.
아.
요 놈을 달아놨고 표시를 해놓으면 여기 병이 생기려고 하면 질소가 없어요.
요소를 더 줘요.
예, 햇빛을 안 봐도 탄수화물 가질 정도로 많이 먹어야 돼요.
음.
질소는 뭐가 되느냐? 질소는 결국엔 탄수화물로 전환이 돼요.
네네.
탄수화물. 탄수화물. 그러면 질소를 뿌리가 먹으면 탄수화물이 돼요.
네.
그럼 여기에서 뿌리에서 요소를 먹었단 말이에요.
예, 예.
요소를 먹고 어디를 가서 여기 가서 탄수화물이 돼요. 자, 탄수화물은 뭐게? 탄수화물, 설탕물 양만큼 잎이 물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럼
설탕물의 양만큼 잎이 물을 가진다고요?
탄수화물.
어.
탄수화물 양만큼. 뿌리에 요소를 먹고 광합성을 해서 탄수화물을 만들었을 때만이 저녁에 눈물을 안 흘려요.
아, 네.
예. 그 잎이 눈물을 흘려서는 안 된다.
네.
눈물을 흘려서.
네.
그 눈물을 안 흘리게 해라. 그럼 배가 고프지 않게 해야 되나? 배가 고프지 않게 하면 비료를 줘라. 비료를 주라 하는 게 비료를 성분을 맞춰줘라 소리거든요.
네.
인산이 없으면 인산을 조금만 첨가하면 되는데 우리 성분표에 적정량에 있을 때는 절대 주지 마라.
네.
생산이 감소한다.
네, 네, 네.
예, 그렇죠. 근데 얼마를 줄 거냐 이게겠죠. 이제 100평을 기준으로 잡으면 100평에 1kg가 0.082C, 0.08.
네.
100평에 1kg가 미치는 영향은 0.08의 EC다.
네.
그럼 0.08이면 몇 킬로를 먹어야 돼요?
1.8을 하려면요?
지금 우리가 기본이 0.8 정도 나오면 10kg를 먹어도 안 되죠?
예. 안 되죠.
예, 그렇죠. 그러면 10kg를 한번 먹으면 이상이 없는데, 그래 주라고 안 그래요?
예.
그래 주라는 절대 권유 안 해.
네.
얼마나 줘야 되냐? 100평에 10kg를 줘도 0.8밖에 안 하도 돼. 0.8에 1.6밖에 안 되겠죠. 그럼 지금 현재 이 시가 얼마에 돼요? 노지라면 2.5 정도 가능하다는 거죠.
네.
하우스라도 2.1이 되죠.
네.
그럼 2.1대를 맞추려 그러면 얼마를 많이 줘야 되겠죠. 그러면 예, 근데 100평에 우리는 5 내지 7kg를 줘서 7kg를
네, 엄청 많이.
5 내지 7일 만에 주라. 7.
5일에서 7일 간격으로 스프링클러로 계속 이제 5에서 7kg를 밀어 넣어주라는 거죠.
예. 예, 그래 줘도 되고 이래 줘도 되고 아무 예.
그러면 선생님 그거를 깻잎을 키우는 동안 계속 그런 주기로 반복을 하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반복이 측정기로 측정해서 반복해요.
맞죠. <laughs> 측정.
예, 무제한 방법 이야기하면 끝이 없어요. 과학영농이죠. 지금 여기에서 황금알농법에서 주먹구 농법을 배우는 거 아니죠? 자, 측정기로서 꽂아서 20m를 여기서 대입하라.
네네네네.
이 공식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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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계절 이식값 데이터 내는 거 아주 좋죠.
네.
과학영농 지름길. 이건 하면 다 채상품이 나오고 돈 되겠죠.
음, 네네.
그러면 요 방법을 적용하면 되는데 우리 토양에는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이 과다되어 있다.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탄수화물 생산해라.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식물은 눈물을 흘린다.
음, 네.
그러면 우리가 깨가 죽을 때 어떻게 죽던가요? 이슬 맺다가 맺다가 헬렐레 해가지고 시들머들하게 죽죠.
네, 테두리 뭐 노랗게 되고.
시들머들해가 죽는 거는 이미 내가 먹을 게 없어 굶어가 완전히 배가 고파 죽는 거예요. 배가 고프면 어떻게 돼요? 눈물을 흘려.
음, 네.
이슬을 맺는다. 깨가 이슬을 조롱조롱 맺으면 눈물을 흘린다. 그럼 아랫잎 이게 노랑노랑하게 죽으면 이게 달아났단 말이에요.
예.
이게 탱글탱글해야 돼.
음,
이게 약간 빛이라고 노란 빛이 나오면 빨리 배 부르게 밥을 줘라.
네네.
질소를 줘라.
네.
밥을 줘라. 얘가 안 떨어질 정도로 관리하면 얘가 노균병이 왔다 그러죠.
네.
노균병이 아니에요. 굶어서 죽는 형태의 균이 붙어가 그 균이 포자가 늘어난 거예요.
음,
그러면 이게 질소 부족 가리 가다에서 그 성분을 먹으러 온 거죠. 균이. 그래서 포자가 늘어난 거예요.
네. 네.
근데 얘가 지어는 잘 안 가요. 못 가요.
못 간다고요?
그렇죠. 잘 못 가요. 왜? 여기는 영양이 요거보다 많거든.
아, 네.
얘는 말라 죽는 형태의 인산가리 가다된데 사는 게 노균이고 질소가 많은 데는 못 살아요.
음,
탄수화물에 질소 많은 데 못 살아요. 이게. 절대 안 생기죠.
네.
쉐이프에는 노균병이 못 가요. 약간 늙은 약간 마탱이 간 데만 못 가거든요.
그렇죠. 조금 그렇죠. 예.
그 노균병을 잡으려면 뭘 잡아야 돼요? 밥을 먹여야 되죠.
네네.
질소를 줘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럼 약값이 안 들겠죠. 황금농법 하면. 예.
그렇죠. 예.
노균병은 배가 고파서 굶어서 일어난 일이다. 굶어서 일어난 건 배가 고파서 눈물을 흘린다. 이슬을 맺는다.
네. 네.
그죠? 그래서 이 대사작용을 해야 된다.
네.
그러면 요 방법이.
네네.
그래서 이 시값을 맞춰라.
네.
과학영농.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황금알농법에서 엽면시비 프로그램이 그린 2번,
네.
칼라 한번.
그러니까요.
요거는 요게
제가 이제 그 사이에 맹물 시비를 이제 그린에 설탕에 맹물 시비 3일을 하라 이러셨는데 이제 그린 아니
그렇죠. 그렇죠. 요거는 이제 들어보면 되고, 얘들은 이제 우리가 깻잎은 물 20리터에 20리터 기준 물 20리터에 요거는 공이 60cc, 60cc.
네. 네, 네. 네, 네.
설탕은 120g.
네.
자, 그럼 정리됐죠. 근데 노지에 있는 거는 비가 많이 오거나 쿨러를 많이 돌릴 때는 설탕량을 늘려야 돼요.
네. 네, 네.
이제 이해되죠? 병을 치료를 해야겠다 싶을 때는 양을 늘려줘야 돼요. 순간적으로 많이 늘려.
네, 네.
그렇죠? 그 물을 많이 뿌리거나 공기를 이기려면 함수량이 늘어야 되면 설탕량이 늘어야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질소량도 좀 늘려줘야 되겠죠. 많이 잘 먹게끔.
질소량.
이걸 어떻게 살포하느냐? 이제 7일.
네.
7일에서 한 10일까지 쳐도 되는데 10일은 깻잎은 늦어요.
네. 네. 크죠, 너무.
10일이 늦어요. 그럼 7일 정도가 적합하다.
예.
그러면 7일 정도 하고 다른 것들은 좀 더디 커도 괜찮은 건데 7일 만에 주고 그 다음에 이제 7일 만에
선생님 잠깐만. 제가 나중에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7일 만에 엽면 시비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단축하고 싶으면 생산량을 늘리겠다 싶으면 맹물 시비.
네. 네.
맹물 시비는 1, 1, 1회만 해도 되는데 이것도 횟수를 늘리거나 시간을 늘리면 빨리 자라요.
네.
빨리 자라게 했을 때 뭐가 많이 필요해요? 배가 안 고프게 탄수화물 농도 더 필요하죠. 그럼 질소량을 더 높여줘야 됩니다.
네.
그럼 배가 고프지 않게 만들려면 엽면 시비 횟수도 땡길 수 있겠죠. 맹물 시비를 하면 맹물 시비 1회를 하면 1회를 하면 2일 단축이 나와요.
네.
2일 클 걸 하루에 다 큰다는 거죠.
음.
그러면 2일 단축을 해요. 그러면 3일을 뿌리면 3일 맹물을 하면 그다음에 엽면 시비 할 수 있겠죠. 이게 공식이잖아요. 7일 만에 하는 거나 맹물을 안 뿌릴 때 우리가 맹물 시비를 매일 뿌리면 3일 만에 엽면 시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요거거든요.
선생님 말씀은 지금 그린에다가 설탕을 해가지고 엽면 시비를 해놓고 맹물을 안 뿌리고 그냥 7일 놔놨다가 다시 한번 또 그린하고 설탕해서 또 하고 또 7일 그렇죠.
예, 그래 하면 조금 더디 크겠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또 설탕하고 칼라하고 이렇게.
예, 대사작용, 대사작용이 더디지는 거죠.
아, 네네네네.
이제 칼라부터 먼저 쓰고 그린 두 번 써도 되고, 그린 한 번 쓰고 칼라 한 번 쓰고 그 다음에 그린 그린 이렇게, 예, 두 번에 한 번 해라.
네네네. 네네.
이제 조절하게 있겠죠.
네네.
요 간단하게 돼 있죠.
아, 그러면은 바쁠 때는 뭐 반드시 맹물 시비를 해줘야 되는 거는 아니네요.
요걸
조금 건너뛰어도.
돈을 이제 돈을 더 벌고 싶으면 이제 벌써 겁을 내요.
아니, 너무 바쁠 때가 있어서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깻잎이 너무 많이 나오게 되니까 이게 감당이 안 돼요.
네,
뒷감당 못 한다고. 깻잎이 품질이 좋아가지고 감당이 안 돼요.
네, 예, 예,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약 30%가 정수로 하기 때문에 잘 된 거에 30% 정수거든요.
네.
못 된 거에 30% 아니고 잘 된 거에 30% 정수한다.
아니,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인력 보충을 하면 되니까요.
예, 예, 인력 보충하면 해라.
예,
그 노균병이 여기 노란노란 온 거는 가리 가다에서 온 생긴 병이다. 포자가.
네, 네, 네,
그 잿빛 곰팡이는 왜 생기느냐? 일액을 맺어가지고 여기에
네. 그 겨울에 하우스 뒤쪽으로는 해가 좀 안 들어오는 쪽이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물을 맺을 때,
예,
여기에서 잎 두께가 얕아서 배고파서 눈물을 맺을 때 여기에 성분이 인산,
네, 네,
가리, 칼슘,
네,
마그네슘, 여기에 또 한 개 더 있어요. 몇 가지가.
네,
아미노산 단백질이 붙어야 돼요. 단백질. 자, 요것들이 요 말라가 붙어 있거든요. 그 아미노산 단백질을 좋아하는 잿빛 곰팡이 달라붙는 거죠.
음,
요게 달라붙은 게 잿빛 곰팡이. 근데 잿빛 곰팡이는 노화돼가 말라 죽은 데는 안 와요. 이게 노랗게 말라 죽은 데는 정상적으로 됐을 때는 여기 가리가 없고 정상적일 때는 이 노균병이 안 붙어요.
네, 네, 네,
노랗게 말라 죽어요.
네, 네,
가리 가다 됐을 때 한해서만 노균병이 붙어요.
음, 음,
이제 이해되죠? 첫해, 두 해째는 노균병이 잘 안 왔을 거예요.
그, 네.
첫해는 병 안 왔고 병도 안 했죠.
아, 기억이 잘 없습니다.
예, 첫해는 농사 잘 됐죠.
<laughs> 뭐 괜찮았어요.
예, 약도 별로 안 치고.
예. 뭐 약은 간행농법이니까 계속 뭐.
예, 그 치는데도 근데 약에 대해서 몰라도 뭐 그런 대로 뭐 잘 나왔죠.
네, 예.
왜 그러냐면 가리 가다가 농축이 안 됐어요.
네.
그래.
음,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 농축이 안 돼서 그래요.
네.
밥이 작지 않았다 그때는. 근데 비료 복합비를 줘도 아직까지 이것들이 많이 안 쌓였다. 근데 이게 비료를 잘못 구성해 주면 나빠진다는 거죠. 그럼 이게 여기에 물방울을 맺혀가지고 여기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요 가에 맺혀가지고 잎이 그 자꾸 칼슘이 쌓여가 이제 더 많이 말라가 붙어 있으면 여기 잎이 그 까실까실 까맣게 타 죽어요.
네, 예.
거기 그렇죠.
노랗고 까맣고 뭐 이렇게.
요 까실까실 타 죽는데 예, 그래 타 죽다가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 거기에 이제 요 아미노산 단백질이 더 많이 묻어요.
음.
그러면 이제 거기 잿빛 곰팡이 와요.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이제 뭐 이렇게 다 그 요소를 충분히 주면 이제 잿빛 곰팡이도 안 오고 병을 덜한다.
예. 그렇죠. 요소를 주면 노균병도 안 오고 잿빛 곰팡이도 안 오게 돼 있어요.
네네네.
근데 우리는 이렇게 병을 만드는 농사를 지었다는 거죠. 그거는 뭐냐면 밥을 굶겨서 일어났다.
음.
배가 고파서 눈물을 흘렸다.
음.
어떻게 해서 얘들은 낮에 가져간 영양소는 기공으로 수분을 날리고 영양을 여기 축적하고, 밤에 가져온 것도 똑같은 영양소예요. 그런데 그걸 버려야 돼요. 왜? 배가 고프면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 탄수화물 축적량이 적기 때문에 몸속으로 가져가면 어떻게 해요?
네네. 음.
잎 속에 있는 농도가 안 맞기 때문에 뿌리가 죽어요. 뿌리가 삼투압이 안 맞아요.
네.
뿌리가 설사를 하게 되면 뿌리가 여기서 설사를 하면 안 되겠죠. 그 뿌리가 설사하지 않기 위해서 여기 저녁에 가지고 뿌리. 왜? 낮에는 기공으로서 수분을 날리고 영양을 축적했는데 그 영양소가 탄수화물 만들 수 있는 질소를 먹고 아미노산이 단백질이 와야 되는데 그게 안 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어난 일이다.
네. 예, 반복해서 들으니까 조금. <laughs>
예. 그 지금 그 깻잎 영농교육도 많이 받았죠?
아니요, 깻잎 교육 자체가 없어요, 밀양은요.
깻잎 교육 자체가 없어요.
예, 교육 자체가 없어서 제가 그 금산의 농업기술센터 유튜브를 보고 공부를 기본적인 거를 좀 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저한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됐는데 좀 그 그때 이제 그 들불병이 와서 오면 연락하라고 그 금산 농업기술센터에서 연락처를 나눴길래 전화를 했더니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예.
밀양이라고 그래.
아, 예. 아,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여기에 우리가 이 노랑병이라 그러는 거는 병이 아니고, 굶어서 배가 고파서 일어난 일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제 생각에도 약간 그게 영양의 불균형에서 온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영양의 불균형이 아니고 배가 고파서.
예. 질소가 그냥 질소가 부족해서.
예. 얘가 밥이 없어서, 비빔밥이 밥이 없어서 일어난 일이다.
네네, 네. 네.
예, 조사하면 이게 다 있잖아요.
네.
영양의 불균형이라 하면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생기는데 배가 고파서 일어났다.
네, 네, 네.
그래서 요거 아주 간단한 방법이 제일 좋겠다. 아, 그렇게.
네, 네.
예.
선생님, 이게 이제 아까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건데, 요게 이렇게 탄저처럼 왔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와가지고 이게 심해지면 이제 이게 들불병이 되더라고요.
예.
노란병이 되더라고요.
아, 예.
요게 지금 이제 작업자들 손에서 기존의 밭에서 이제 새로 온 밭으로 이게 지금 옮겨온 것 같거든요.
아, 이거는 균이, 탄저병이나 그 균이기 때문에 그건 약제를 잡아야 돼요.
네네네.
그거는 주기적으로 기름 소독을 해주면 없어질 것 같아요.
아, 기름 소독이요?
예, 이제,
음.
아까 예.
균이 안 올 수 있는 것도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가 이 탄수화물이 있으면 자기 면역력이 있어가 병이 적게 와요. 안 오고.
네, 네, 네.
하여튼 요 내용을 깻잎에 대해서는 여기 뭐 간단하게 정리했으니까 요거 사진 찍어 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사진을 예, 예.
괜찮죠?
네.
요거 잘 정리된 것 같아요.